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강민혁입니다. 성장과정 자기소개서 항목 첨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장과정과 관련해서는 제가 평상시에 많이 강조를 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음영 처리한 부분들 어, 시각적으로 확인하시면서 어, 이 항목에서 중요한 게 어떤 것인지 점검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에게 의뢰하신 구독자분께서는 경험이 좀 약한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신 것 같은데 어, 이 부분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개인적이고 사소한 소재도 성장 과정에서는 강조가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깨달은 부분, 영향을 받은 부분을 꾸준하게 실천하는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에서 가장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주셔야 되겠습니다. 일단 내용을 한번 봐볼게요. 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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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자, 어, 이 지원자는 약간 제 스타일이에요. 어떤 느낌이냐면 잘한다, 잘한다, 우쭈쭈 이게 아니라 어, 사실은 나도 뭔가 부족하다, 과거에 좀 부족한 부분이 있었다, 실수를 했다, 실패를 했다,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본인의 어떤 깨달음을 꼭 성공 경험으로 깨달은 게 아니라 과거 본인의 이제 부족한 부분을 바탕으로 깨달은 점 제시하게 되면 말 그대로 이 신뢰성 점수가 대폭 이제 향상이 됩니다. 무슨 뜻이냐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잘한다 잘한다라는 내용 위주로 자소서를 쓰기 때문에 평가자 입장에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느껴지는데, 이렇게 본인이 과거에 부족했던 모습들을 보여주게 되면 신뢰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라는 거죠. 물론 지금 롯데 같은 경우에 에이아이가 평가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까지 적용이 되는 건가요? 이렇게 궁금증이 있을 텐데, 에이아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뭐 에이아이에 맞춰가지고 뭔가를 하려기보다도 원래부터 사람이 봤을 때도 이게 정말 좋은 글이면 에이아이 자소서에서도 굉장히 좋은 점수를 얻을 가능성이 월등히 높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신경을 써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롯데 같은 경우에는 구조화 면접을 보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평가자의 마음을 약간 무장해제하는 약간 그런 느낌의 어, 소재를 잡는 것도 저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실패 경험이나 부족한 경험을 쓰게 되면 이 부분이 이 항목에서 메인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이와 같이 간략하게만 언급하시고 바로 뒷부분에 소재에 중점을 두고 자소서를 작성을 해야 되겠죠. 그럼 제일 중요한 부분은 사실은 이 부분이라고 보여지거든요. 우리 지원자가 뭔가를 깨달았다라고 하는 것은 진짜일 수도 있고 가짜일 수도 있고, 그리고 깨닫기만 하고 실천을 안 하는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만약 여러분들이 성장 과정에서 정말 여러분들 가치관에 정말 중요한 영향을 줬다면 그러한 부분들을 일상생활에서 꾸준하게 발휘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제가 여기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이제 말 그대로 이 항목이 합격이냐 불합격이냐를 나눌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 노란색 항목 중에서도 음, 요 부분인 것 같아요. 요 부분 같은 경우가 이제 말 그대로 이 녹색 부분 있죠? 이 녹색 부분이 하이라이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보면 이제 말 그대로 우리는 뭘 볼 수가 있어요? 어, 기본적으로 우리 지원자가 그 깨달은 부분을 이 부분을 엿볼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물론 요 키워드는 이제 의사소통에 대한 키워드를 강조함으로써 저 의사소통 굉장히 잘합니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건 타인에 대한 배려, 약간 그런 관점으로 인성적 측면으로 접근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녹색 부분에서 커뮤니케이션의 노하우가 굉장히 뛰어나다라고 보긴 좀 어려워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에서 이야기했던 타인에 대한 배려라는 가치관에 부합되는 소소하지만 사소한 행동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치성적인 측면에서 당연히 어느 정도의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 말 그대로 블라 블라 뭐 직무에서 어떻게 해가지고 이런 것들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는 거 보니까 어, 직무에 대한 이해도 이제 필요성에 대한 부분 언급 이제 적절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만 쓰면 사실은 어, 합격 자소서라고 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뭐 백 점 만점에 백 점이라고 하기엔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긴 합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얘기했지만 이게 지금 팔백 자라는 걸 감안했을 때 구성적인 측면에서 지금 기승전결 형태로 좀 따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글을 다 읽지 않고서는 이 지원자가 어떤 걸 이야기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부분이 사실 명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소제목이나 두괄식 표현에서 본인이 깨달음을 실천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요약을 하셔가지고 제시함으로써 평가자한테 나는 너에게 무엇을 줄 것이다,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언급을 해줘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꾸준하게 실천하는 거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얘기해야 되겠어요? 이 뒷부분의 노란색 부분, 사실 이거 제가 볼 때는 약간 불필요하게 단어가 너무 길어요. 그래서 이 노란색 부분, 이 경험, 롯데시네마에서 근무했던 이 경험을 최대한 줄이신 다음에 녹색 부분 유지해 주셔야 되겠죠. 이거 말고도 평상시에 본인이 다른 사람들과 어떠한 의사소통을 하는 과정에서 사소하지만 이러한 습관을 기르려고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다. 그런 부분 하나 정도만 어, 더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강조를 해줬다면 훨씬 더 좋지 않았을까. 여기 지금 보니까 그 부분이 지금 여기 강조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색깔을 한번 칠해 드릴게요. 이 파란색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이 파란색 부분 보시면 나름 어, 습관처럼 듣는 사람을 고려해서 최대한 이해하기 쉬운 방식 용어들을 활용해서 의견을 전달하고 노력하기 시작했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과 관련된 사례를 굉장히 간단하게라도 대상이 좀 다른 사람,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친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뭐 내부 팀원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다른 소재 하나를 간단하게 더 보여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아니 그렇게 하다 보면 글자 수가 너무 많이 초과되는 거 아니냐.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지금 글자 수, 예, 자소서 피철철 말 그대로 줄일 수 있는 게 좀 넘쳐나거든요. 제가 지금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해서 마무리하겠지만은 제가 이야기했던 부분 감안하시더라도 이 정도면 여러분이 충분히 참고하시고 또 소재에 대한 부분 걱정 없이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 정도는 얻을 수 있는 수준의 자기소개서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성장과정 많은 지원자분들이 굉장히 어려워하시는데 어, 어떤 역량이나 어떤 인성을 강조할지는 지원하는 회사에 따라 가지고 그 자기소개서 항목이 어떤 게 있는지에 따라서 키워드를 다르게 선택하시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요. 어, 소소한 소재 어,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깨달음 그것을 꾸준하게 실천하고 있는지 이제 그런 측면으로 접근해 주시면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 이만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십시오.